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상한 음식을 보낸 시어머니의 음식을 남편이 모두 먹고 탈이 났다는 사이다 사연인데요. 대박 사이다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40대 초반 초등학생 아이 둘 키우는 여자입니다. 먹는 것으로 치사하게 구는 시어머니에 대한 사연을 읽고 저도 생각나는 일화가 있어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저의 시댁은 그야말로 이기적인 사람들만 사는 곳이에요. 이기적이기도 하지만 자기들만 잘나서 말도 아무렇게나 막 하는 사람들입니다. 시어머니가 1등이시고 신우들도 자기 엄마 닮아서 똑같아요. 저도 한성격 하는 여자라서 남편이 참자고 참아달라고 했지만 신혼 때 시댁 한번 뒤집어 놓은 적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저는 시어머니가 이상한 소리 하면 하나하나 전부 따졌습니다. 여자가 여자니까 이런 소리 하시면 맞벌이 하는데 무슨 남녀 차별이 있겠냐고 따지고 신랑 건강보조식품을 건너뛰지 말고 챙겨 먹는 것은 저에게 달려있다는 말씀에 어린애도 아니고 그런 거 챙겨줄 마음 없다고 말했어요. 이런 식으로 했더니 시어머니도 저를 꺾어보겠다고 오기가 생기는지 저만 보면 시비를 걸더라고요. 시비 거는 시어머니와 약간 언성을 높이고 있는데 신우가 시어머니 편든다고 저한테 욕하다가 싸대기 맞고 그 뒤로 제 앞에서는 시어머니와 신우들 모두 눈치를 보더라고요. 누나와 여동생 사이에서 시달리며 자란 나약한 남편에게 제 편이 되어 싸워줄 것이라고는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편이 되어주지 않을 것이라면 가만히나 있을 것이지 왜 저에게 참으라고 해서 사람을 더 폭발하게 만드는지. 이 얘기는 나중에 적도록 할게요. 그런 일이 있고 나서도 저는 당당하게 시댁에 갔습니다. 가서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할 일 하고 할 말 하고 그랬어요. 내가 내 할 일을 다 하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시어머니와 신우들은 전화로나 저를 씹겠죠. 그럼 뭐하나요? 제 앞에서는 제 눈치나 보는데. 저희 시어머니는 처음에 저한테 똥군기 잡으려다 실패했지만 먹는 것을 가지고도 참 치사하게 구는 분이셨습니다. 맛있는 반찬 있으면 제가 못 먹도록 신랑 가까이 놓아주고 밥이 다 차려지고 식구들 밥 먹기 시작했을 때 저는 물도 나르고 반찬 더 가져오는 동안에 시어머니는 메인 반찬을 본인 자식들 먹이면서 본인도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정말 정내미 떨어졌어요. 몇 번 당하고 나서부터 불고기나 닭도리탕 같은 음식을 하면 사람들이 배 터지게 먹어도 다 못 먹을 양을 했습니다.
처음에 닭도리탕을 한 솥을 했는데 제가 밥상에 앉기 전까지 시어머니가 밥도 안 먹고 닭도리탕을 허겁지겁 먹었는데 제가 밥상에 앉으면서 새로 닭도리탕을 퍼서 오니까 나라 잃은 표정이더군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께 내가 먹을 것이 남아서 기분 상하셨나 보다고 하면서 킥킥거리며 웃어주었습니다. 그 후로는 제가 밥상에 앉기 전에 메인 반찬을 허겁지겁 먹는 짓은 하지 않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처음에 저에게 뚱군기 잡으려 했던 행동들은 이제 제 앞에서 하지는 않지만 먹을 것을 가지고 치사하게 구는 것은 여전해요. 이제는 저도 지쳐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합니다. 예전에 한 번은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반찬들과 과자를 바리바리 싸가지고 오신 적이 있었어요. 이상하다 하면서도 잘 먹겠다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시어머니 가시고 나서 열어봤더니 냄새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반찬들이 상한 것은 아니지만 오래된 냄새가 나고 과자들을 보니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것들이었습니다. 남편이 와서 그거 보더니 저에게 먹었으면 감사하다고 전화도 한번 드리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반찬 상태가 이상하고 과자 같은 것들도 좀 그렇다고 했더니 남편은 자기 엄마가 나이도 있으시고 해서 눈이 안 좋아서 유통기한을 잘못 봤을 수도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제가 유난을 떤다는 식으로 말하더니 저에게 시어머니라면 치를 떨고 호의를 베풀어도 고마워할 줄 모르는 못된 며느리처럼 말을 했습니다. 그럼 내가 시어머니께 감사전화 드릴 테니 당신이 이 음식 다 먹으라고 했더니 알겠다고. 그날부터 식사할 때 시어머니께서 가져다 주신 반찬들은 남편 앞에 놓아주고 저와 아이들은 다른 반찬으로 밥을 먹었습니다. 오기를 부리고 싶은 것인지 남편은 열심히 먹더라고요. 밥 먹고 나서 시어머니가 주고 가신 과자들 후식으로 먹으라고 남편에게 주었습니다. 그것도 잘 먹더라고요. 그렇게 며칠 지나고 시어머니와 통화를 했는데 무슨 얘기를 하다가 시어머니가 주신 음식들 잘 먹고 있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더덕무침은 어디서 누가 가져다 준 것으로 한 것이고 어쩌고 하시면서 많이 먹으라고 하시더군요. 나에게 뭔가를 많이 먹으라고 하시는 시어머니의 말씀이 왜 그리 낯설었는지 모르겠네요. 반찬들을 남편이 얼마나 잘 먹는지 저는 먹을 틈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 화들짝 놀라시면서 그걸 아범에게 왜 먹이냐고 새 반찬을 해서 줘야지 이러시더군요. 이쯤 되면 여러분들도 눈치채셨겠죠? 시어머니가 모르고 오래된 음식들 보내신 것이 아니라는 것 말이에요. 저는 시어머니 놀려주려고 아범이 하도 잘 먹어서 저와 아이들은 먹을 엄두도 못 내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사건은 오래된 음식은 저보고 처리하라는 시어머니의 강력한 의지에서 일어난 사건이었나 봐요.
주말에 시어머니가 새 반찬을 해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때 가져오신 반찬들 열어보니 새로 한 고기 반찬들과 보기에도 싱싱한 나물무침 등이 들어있었어요. 먹어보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아이들도 먹으면서 할머니가 외할머니보다 음식을 더 잘하는 것 같다고 하면서 신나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별로 입맛이 없다면서 음식을 잘 안 먹더니 설사병이 나서 병원 다녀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화장실을 몇 번 들락거리더니 뒤처리도 못하고 옷도 축혀입지 못하고 그대로 거실로 나와서 식은땀을 흘리며 누워있는데 정말 깜짝 놀랐네요. 잠시 뒤에 기운 차려서 응급실에 갔는데 장염이라고 하더라고요. 장염이 그런 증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네요. 다음날 시어머니께 전화해서 남편 응급실 다녀온 얘기하면서 별일 아니니 걱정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음식 해다 주신 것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남편 잘 먹이라고 하시길래 병원에서 한동안 죽만 먹으라고 해서 저와 아이들만 먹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의사가 한 말도 안 들리셨나 봐요. 그저 맛있는 음식 남편은 못 먹고 제가 잘 먹고 있다니 그게 못 견디게 싫으셨나 보죠. 그걸 네가 왜 먹냐? 아픈 사람 먹여라 하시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신랑 어제 설사하다 쓰러졌던 사람이라고요. 의사가 심한 장염이니 한동안 죽만 먹으라고 했다고요. 그 후로 시어머니 만나면 저도 그렇고 아이들도 할머니가 해주신 음식 정말 맛있다고 말하곤 했는데 시어머니는 한동안 반찬이고 뭐고 안 해주셨습니다. 어쩌다 한번 해주시면 이것저것 좋은 재료 듬뿍 넣어서 해주시고 아범 몸보신하라고 만든 것이니까 꼭 먹이라고 하시면서 주시는데 어쩌죠? 남편은 시어머니가 보낸 음식 먹고 진탕 한번 고생한지라 시어머니가 해줬다고 하면 잘 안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번 아이들과 저만 몸보신했죠. 저에게 물어보면 어머님이 해주신 음식 아범이 잘 먹고 있다고 대답했어요. 한 번은 저희 시어머니가 아이들에게 확인해 보시더군요. 할머니가 해서 보낸 음식 아빠가 잘 먹고 있냐고 물어봤는데 아이들이 아빠는 안 먹고 엄마랑 자기들만 먹는다고 말했더니 시어머니가 저에게 왜 거짓말을 했냐고 따지셨습니다. 아범 생각해서 해주신 음식인데 아범이 안 먹었다고 하면 어머니께 죄 짓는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드린 것이라고 했더니 어머니 표정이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울상을 짓고 있는 어머니께 제가 말씀드렸어요. 신랑이 예전에 어머니가 가져다 주신 음식 먹고 탈난 이후로 어머니가 보냈다고 하면 안 먹으려고 한다고요.
며느리가 먹으면 어떻고 아들이 먹으면 어때서 이렇게 치사하게 구시는지 정말 모르겠네요. 저도 아들만 둘인데 내 아이를 위해서 오히려 아이들 친구들에게 잘해주게 되던데 말이죠. 저희 시어머니는 당장 눈앞만 보고 사시나 봐요. 할 수 없죠. 어쨌든 사이다라서 글을 적으면서도 웃게 되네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처럼 먹을 것이 흔한 세상에도 먹을 것으로 치사하게 구는 시어머니가 있군요. 어쨌든 대박 사이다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